안녕하세요. 치과성장코치 이은영입니다. 임플란트는 치아보험만 보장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사실은 치아보험 없어도 일반 보험에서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환자였을 때 직접 보험금을 받은 경험이 있어요. 오늘은 그 경험을 토대로 환자 입장에서는 비용 부담을 줄일 수 있고 치과 의료진 입장에서는 상담의 설득력이 확 올라가는 임플란트 일반 보험 청구 팁을 오 분 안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치아보험 없어도 가능한가요? 치조골 이식술로 일반 보험 적용되는 이유 말씀드리겠습니다. 임플란트 자체는 비급여 치과치료로 분류되어서 보험금 지급이 안 됩니다. 그런데 임플란트 과정에서 치조골이 부족한 경우 뼈 이식이 필요한 상황일 때, 즉 치조골 이식술, 골 이식술은 수술로 인정되기 때문에 일반 보험 청구가 가능합니다. 특히 염증, 골흡수, 외상, 선천적 골결손 이런 의학적 사유가 있으면 보험사에서도 승인되는 확률이 높습니다. 저도 실제로 골이 부족한 부위에 치조골 이식술을 했고 일반 보험에서 수술 항목에 해당되는 보험금을 지급받았습니다. 즉, 임플란트 때문에 하는 뼈 이식이 아니라 뼈가 부족해서 치료를 위해 필요한 수술이었다. 이 논리가 성립되면 보장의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죠. 두 번째, 환자도 치과도 모르면 손해. 꼭 챙겨야 하는 보험 청구 서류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험사에서 보장 지급을 위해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건 근거 자료입니다. 서류를 정확히 준비하면 환자 입장에서는 보험금 받을 확률이 높게 되죠. 첫 번째, 진단서입니다. 진단서를 꼭 요구하는 보험사에는 진단서를 발급해야 하지만 보통 병원에서는 다른 서류에 비해 진단서 비용이 높게 책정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필요하지 않을 때는 다음 두 가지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서류는요, 치료 확인서 또는 수술 확인서입니다. 치료의 목적과 수술명이 명확히 적혀 있어야 하는데요. 예를 들면 치조골 이식술을 동반한 임플란트 수술입니다. 다음은 진료기록부와 영수증인데요. 보험사에서 요구하는 곳에는 제출을 하고 요구하지 않는 곳에는 굳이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진료기록부는 진행 과정과 치료 사유가 기록되어 있어야 합니다. 처음 내원한 상태가 사실대로 쓰여 있어야 하겠죠. 영수증 또는 납입 확인서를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치과 의료진이 이런 내용을 정확히 안내해드리면 환자의 만족도와 신뢰도가 압도적으로 올라갑니다. 세 번째, 상담 실장과 치과 의사가 알고 말하면 상담 성공률이 달라집니다. 환자 상담할 때 이런 문구를 활용하면 설득력이 훨씬 높아집니다. 상담 실장님은 이렇게 설명해 보세요. 임플란트 때문에 비용이 부담되실 수 있는데요. 환자분처럼 뼈가 많이 부족한 경우에는 일반 보험에서 치조골 이식술로 청구가 가능합니다. 정확한 서류는 병원에서 준비해 드리지만 보험사에도 필요한 서류를 한번 확인해 주시면 더 정확합니다. 환자 입장에서 가장 걱정되는 건 무엇일까요? 바로 돈이 얼마나 더 들까? 예요. 그 불안을 줄여주는 상담은 신뢰도를 두 배는 올릴 수 있습니다. 원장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면 좋습니다. 이것은 임플란트를 좀 더 안정적으로 심고 좀 더 오래 사용하시기 위한 뼈 이식입니다. 필요한 서류는 저희가 꼼꼼히 챙겨드릴 테니 갖고 계신 보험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보험사에 물어보셔도 되고 보험 증권을 가지고 다시 한번 내원하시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특히 우리 원장님이 말씀하시면 환자분들은 믿음이 더 가고 바로 실행하십니다. 임플란트는 비용 부담이 크지만 치조골 이식술을 동반한 임플란트 수술은 일반 보험 청구가 가능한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환자 입장에서는 경제적 부담이 줄고 치과 입장에서는 환자 신뢰도가 크게 올라가는 정보이니 꼭 상담 과정에서 활용해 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치과 성장에 바로 도움이 되는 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